안녕하세요, 질라탄입니다. 오늘도 코인 방송 연달아 또 6일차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던 코인이 바로 수이입니다. 수이. 어제 제가 짧은 영상 속에 이 반등이 정말 찐반등처럼 보인다라는 언급을 드렸었는데, 왜냐하면 일봉상에 큰 양봉이 실린 그 거래량이 나오는 것을 보고 이 반등은 정말 찐 반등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략적으로 지금 이제 200일선을 터치하는 자리까지 지금 도달하기 직전입니다. 상승 추세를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. 반면에 제가 보유 중인 쓰레스홀드는 반등이 나오려고 하면은 멈추고 나오려고 하면 멈추고 지금 약간 박스권의 모습을 지금 또 보여주고 있네요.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박스권 기준대로라면 아마 이렇게 조금 돌파를 해줬다가도 내려오는 100일선 저항을 맞고 다시 빠졌다가 이렇게 한번 바닥을 한 번 더 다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비트코인이 더 빠지지 않는 이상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26원에서 27원 부근까지는 뭐 여기서 올랐다가 100일선 안착해주면서 200일선까지 맞으러 가는 그런 흐름이 조금 예상되고 있습니다. 날봉을 봤을 때 큰 변화는 없고요. 어제 엊그제부터인가 약간 꼬리 달리는 그런 일봉 캔들이 조금씩 두 개 정도 나와주면서 오늘은 또 이쁜 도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바닥을 좀 다지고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. 지금 앞전에 흐름을 봤을 때도 꼬리 달린 도지 캔들 두 개가 나오고 나서 이제 반등이 시작됐었던 것처럼 지금도 비록 거래량이 실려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쁜 캔들 하나가 오늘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되어 준다면 내일은 좀 반등이 나와주면서 좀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악재가 이렇게 터졌는데 지금 리플도 그렇고 에이다도 그렇고 뭐 기술적 반등이겠지만 리플은 지금 전고 돌파하는 흐름인데요. 지금 리플은 이거 전고 돌파하는 흐름이면 이건 추격 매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 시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거래량이 좀 실려주고 있거든요. 지금 4시간 봉상으로 볼 때 좀 신빙성이 있다고 보입니다. 지금 이거 돌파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고, 기본적으로 차트상 지금 이렇게 큰 박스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큰 파동을 만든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봉이 나왔을 때 차트는 순식간에 이런 N자 패턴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크기는 대략적으로 매도 상승 크기를 고려를 해보면 이 파동의 크기만큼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. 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돌파가 찐 돌파라면 리플은 지금 1000원까지도 상승이 나와 줄 수 있을 것 같네요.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오늘은 좀 비트코인도 잠깐 볼까요? 지금 1시간 봉상 이제 하락 추세를 200일선 하락 추세를 돌파는커녕 지금 닿아주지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이기 때문에 세 번째 하락 추세를 이렇게 강하게 돌파해준다면, 강하게 돌파해주고 안착을 한다면 비트코인이 정말 강한 겁니다. 하지만 통상 요런 하락 추세가 있을 때 한번 반등을 줬다가도 이렇게 뺐다가 다시 줬다가 횡보하면서 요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흐름을 보이는 게 일반적으로 시총이 큰 차트들의 특징인데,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여기 3,400만 원을 바닥으로 다지는 좀 그런 흐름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고요. 패턴상으로도 하락 삼각 수렴형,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계속 같이 낮아지면서 이렇게 빵 하고 터지게 되면 차트가 큰 흐름으로 추세가 바뀌게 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오늘 여러 가지 그 뉴스 기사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CPI 지수 발표라든지 금리 발표도 앞두고 있고 해서 지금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, 상방으로 갔다가 다시 하방으로 갔다가 다시 좀 상방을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지 않을까 라는 예상이 되는 시장이네요. 제가 보기엔 쓰레스홀드 화이팅!
아, 제발 수익 주세요. 저는 지금 35.8원, 6원 요 부근에 지금 물려 있습니다. 요때 정말 순간적으로 업비트 했는데 마이너스 0.1%인가 0.2% 왔다 갔다 해서 아, 정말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했었는데 아, 이때 팔았어야 됐어. 왜 팔지 못했냐면 여기 지금 이때 팔지 못했던 이유가, 아, 정말 팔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. 지금 200일선 한번 돌파 실패해주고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안착만 해주면 다시 이렇게 가는 차트거든요. 이평선은 다 돌파해주고 안착을 해주면 가는 차트인데, 아니 그 하루 사이에 아침에 이렇게 오후에 갑자기 빠지기 시작하더니 확 빠지는 바람에 아예 관망하게 됐습니다. 그냥 제가 50 이걸 봐놓고도 아, 이 자리까지 왔을 때 진짜 본절 왔는데 돌파해주면은 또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팔지 못했었는데, 쓰레스홀드 화이팅! 쓰레스홀드는 일봉상 들어온 이 세력, 저는 이 세력 형님을 믿습니다. 형님, 형님 한번 구해 주십시오. 형님, 쓰레스홀드 화이팅!